안녕하세요. 꽃피는 마을 여러분, 박서진 뉴스로 인사드리는 꽃피는 티비입니다.
단장님을 존경합니다.
어.
어,
존경하는 이유가 있어요.
어, 이유가 뭡니까?
작년인가요? 무대를 한번 같이 선 적이 있어요. 근데 그날 컨디션이 매우 안 좋았는데도 무대 위에서 그 무대를 끝까지 다 책임지고 흥을 다 돋궈주신 그 모습 보고 야, 역시 박 단장은 프로다. 그래서 예.
어. 아, 감동 받으셨군요.
미스터로또에 고정 출연 중인 박서진이 회가 거듭될수록 점점 더 커지는 존재감으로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어제 방송된 미스터로또 박터지는 가 특집에서는 박서진과 같은 성씨인 박씨 가문 가수들이 총출동해서 신나는 무대를 펼쳤는데요. 특히 어제 황금기사단 초대 손님으로 출연한 가수들은 박상철, 박구윤 등 트롯계의 기라성 같은 선배들은 물론 트롯 가수가 아닌 락가수로 잘 알려진 박완규가 출연해 화제를 모았는데요. 모두 박서진보다 한참 윗세대의 선배들임에도 불구하고 후배인 박서진을 위해 황금기사단 출연을 마다하지 않고 한걸음에 달려온 것인데요. 평소 박서진을 끔찍히 아끼는 선배들의 마음을 잘 알 수 있는 특집이었는데요. 한편 장구의 신이라는 박서진의 애칭을 지은 것으로 유명한 박구윤은 이날 초대 가수로 출연해 박서진을 십육 년 정도 알고 지냈다. 장구의 신이라는 애칭도 내가 지어줬다. 정말로 장구의 신이 되지 않았냐. 신들린 연주를 보며 적금을 잘 들었다고 생각했다며 박서진과의 오래된 인연을 밝히며 박서진을 향한 흐뭇한 마음을 보여줬는데요. 이어 박구윤은 박서진과 함께 현철의 I love you 듀엣 무대를 펼쳐 축제처럼 흥겹고 신나는 분위기를 만들었는데요. 마치 친형제처럼 우애가 넘치는 듀엣 무대는 박서진에게 특히 남다른 의미가 됐는데요. 어릴 적 두 친형을 먼저 하늘의 별로 보내며 가슴속에 묻어야 했던 박서진에게 어제 박구윤과의 듀엣 무대는 더욱 특별한 무대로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요. 듬직하게 큰 형의 자리를 지키는 박구윤과 재간둥이 동생 박서진이 함께 부른 I love you가 방송 후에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는 후문인데요. 사실 어제 방송에서 듬직한 큰형의 자리를 채워준 것은 박구윤 뿐만이 아니었는데요. 트롯 가수가 아님에도 어제 황금기사단 초대 가수로 출연한 박완규는 직접 출연의 이유를 밝혀 화제를 모았는데요. 트롯 가수가 아닌데 출연해서 좀 어색하지 않냐는 사회자의 질문에 박완규는 많이 어색하긴 하지만 사실 박서진 단장님 때문에 출연을 결정했다고 밝혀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 박완규는 박서진보다 한참 윗세대의 선배임에도 불구하고 직접 박서진을 존경한다고 밝히면서 과거 박서진과 같은 무대에 선 적이 있었는데 당시 박서진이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책임감을 가지고 무대를 완벽하게 마무리 짓는 걸 보며 나이를 떠나서 이 사람은 정말 프로구나라는 걸 느꼈다고 밝혔는데요. 언제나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박서진의 진가를 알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요. 가요계 대선배들도 먼 걸음을 마다하지 않고 한 걸음에 달려올 정도로 박서진을 친동생처럼 끔찍히 아끼는 큰 형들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는 방송이었는데요. 진정한 프로의 모습과 자세로 회가 거듭될수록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 박서진의 활약 속에 벌써부터 다음 주 미스터로또 방송이 많은 시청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오늘의 박서진 뉴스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가볍게 톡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시고 꽃피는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